여기 부분은 주변에 있는 색을 활용해서 더 넣을 거예요. 이런 데다 넣었던 색들을. 그리고 여기 있는 데서 그림자로 끝에 넣었었던 이 보라색을 다시 넣어서 살짝 그림자처럼 넣어주고요.
방금 보셨죠? 주황색을 이렇게 해서 칠한 다음에 얘가 너무 튀는 것 같잖아요? 그러면은 얘 보색인 초록색을 살짝만 눌러주면 붉은기가 착 가라앉아요. 여기서도 똑같이 해볼게요. 확 가라앉죠. 파란색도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미 붉은색을 쓴 데 위에다가 살짝씩 이렇게 해서 겹쳐 바르면은 색을 눌러주기 때문에 약간 무채색 같은 효과가 나요. 그리고 이 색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주변 색을 살짝 눌러주면은 얘네가 알아서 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일부러 얘를 더 진하게 하는 경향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일부러 어두운 색을 깔아주는 거죠. 얘가 튀게 하기 위하여.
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색들이 하나도 안 들어갔거든요. 이게 연두색이랑 하늘색이랑 핑크만 써가지고서는 꽃병을 그렸어요. 보시면은 우리가 보통 하얀색 꽃병을 넣을 때 들어간 색들을 하나도 안 썼는데도 그런 느낌이 나죠. 이 사진을 보시면은 여기 있는데 외곽 쪽에 살짝 뭐 연두기가 들어가 있고 회색기랑 좀 노란기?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그거를 그대로 내고 싶어서 이 전체적인 느낌의 회색은 제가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검은색은 쓰지 않으면서 뭔가 비슷한 느낌을 내고 싶다 그럴 때 이 두 색을 원래 섞었으면은 에메랄드 같은 색이 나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아주 연하게 해가지고서는 칠하면은 무채색이라는 게 아니라 무채색 느낌의 오묘한 색깔? 그래서 이거를 1차적으로 얘네의 이 양감을 살리기 위해서 보색만 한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이 양감을 살리기 위해서 이 끝에 부분에 이렇게 살짝씩 넣어줬어요. 검은색을 쓰지 않아도 많은 이런 식으로 색들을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검은색은 쓰면 안 된다는 게 아닌데 검은색을 가장 마지막 선택지에 놔주세요. 이제 이 꽃을 한번 칠해볼게요. 이거는 꽃이다 보니까 이게 끝으로 갈수록 하얗고 안으로 갈수록 그림자 때문에 더 색이 진해질 수밖에 없어요. 안쪽으로 갈수록 더 진해진다는 걸 생각을 해주시고 안으로 갈수록 조금 더 그라데이션을 더해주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다 이거를 이런 식으로 반복할 거예요. 중간 부분만 색이 더 보일 수 있게 이렇게 둥글둥글 굴려서 그러면 꽃이 이렇게 펴있는 것 같이 느껴지죠.
조금 더 이렇게 진해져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. 여기, 뭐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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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그리고 그 진해져 있는데 바로 옆에는 무조건 이렇게 하얀 부분들이 붙어요. 제가 이거 항상 하는 기법이죠. 이런 비슷한 계열로 거기 있는 데 부분에서 한 부분씩 색을 조금 더 넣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부분 콕 집고. 근데 이게 일정하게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불특정하게 들어가야지 조금 더 진짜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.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하니까 조금 더 생동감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 않나요? 여기에 조금 더 해서 비슷한 색이면서도 살짝 뭔가 다르게 해서 색의 리듬감을 줄 수 있도록. 이게 색을 조금 섞는가 안 섞는가에 따라서 되게 분위기가 확 바뀌거든요. 조금 더 내가 더 독특한 느낌을 넣고 싶다 그럴 때는 여기다가 제가 앞에서도 계속 얘기했듯이 이 보색을 조금씩 넣어주시는 거예요. 근데 이것보다 방금 이 포인트 찍은 것보다 이 보색이 들어가는 부분은 훨씬 더 적어야 돼요. 그 점들이. 이렇게 한 군데, 여기도 이렇게 한 군데, 여기도 한 군데, 이런 식으로. 병에 대해서 또 그리는 법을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. 위에 걸로 한번 그려볼 텐데 약간 갈색이긴 한데 붉은색이 나는 병이잖아요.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섞어서 칠할게요. 요거보단 여기 낫겠다. 그죠? 이렇게 칠해주세요. 근데 칠해줄 때 중요한 점이 여기 있는데 하얗게 빛나는 부분들 있잖아요. 거기 있는 데를 띄워놓고 칠해주셔야지 이런 느낌이 잘 나요. 약간 이렇게 해서 화이트인 부분을 이렇게 해서 살짝 벌려놓고 이렇게 하되 하고 살짝 색을 다운시키기 위해서 끝으로 갈수록 이 옆에 부분만 이렇게 해서 칠해줄게요.
이 상태에서 이제 제일 진한 색으로 이 완전 외곽 부분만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주는 거예요. 이거 따로 그라데이션 할 필요가 없어요. 끝에 부분만 칠하고 슬쩍 안쪽으로 들어주시면 돼요. 여기도 이렇게 해서 꾹 눌러 칠하고 제일 외곽 부분을 안쪽으로 슥 오고, 그럼 알아서 이렇게 병이 됐죠. 그리고 이 옆에 게 그나마 훨씬 쉬운 편인데 일단 이것도 화이트인 부분을 남겨두고 이렇게 한 번씩 끊어주면은 좀 더 이렇게 반짝 빛나는 느낌이 들거든요. 이렇게 해서 끝에 부분만 칠하되 한 번씩 끊어주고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더 진한 색으로 검은색 말고 이 색으로 한번 해볼까요? 똑같은 방법으로 반복하고 있죠. 그리고 한 겹 더 진하게 해주고 이렇게. 그러면 딱 그 병의 모양이 돼요. 이게 하다 보니까 자꾸 진심으로 하게 되네요. 원래는 초보자용이었는데 <laughs> 색연필로 채색하는 법은 제 나름대로 많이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했거든요. 꿀팁을 좀 얻어가셨을 거라 믿고 저는 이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끝내도록 해볼게요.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